오는 칠월 일일은 최민호 세종시장 당선인이 취임하는 날이자 세종시 출범 십 주년이 되는 뜻깊은 날인데요. 이를 기념하기 위한 행사가 잇따라 열릴 예정이라고 합니다. 수천 명이 모일 것으로 예상되는 대규모 지역 행사가 열리는 건 코로나십구 이후 삼 년여 만입니다. 김후순 기자의 보도입니다.
드넓은 잔디광장 위에 무대 설치 공사가 한창입니다. 다음 달 일 일로 예정된 제사 대 세종시장 취임식과 세종시 출범 십 주년 기념행사가 열릴 메인 무대입니다. 최민호 세종시장 당선인은 이날 오전 여덟 시 삼십 분 충령탑 참배를 시작으로 시청으로 출근해 사무인계 인수서 서명을 거쳐 본격적인 시장 임무를 시작하게 됩니다. 이후 오후 다섯 시 반 이곳 중앙공원으로 이동해 취임식을 가질 예정입니다. 약 삼십 분간의 취임식 행사가 끝난 뒤엔 곧바로 세종시 출범 십 주년 기념행사가 이어집니다. 기념행사는 주로 시민들이 참여하는 방식으로 꾸며집니다. 세종시 어린이들이 펼치는 꿈낭독과 시민 천여 명이 함께하는 대합창이 준비돼 있고, 이어서 아이돌 그룹 아이브와 가수 거미 등이 출연하는 축하 공연이 펼쳐집니다. 아울러 중부권 최대 규모로 선보이는 칠백 대의 드론 라이트쇼가 이날 기념행사의 대미를 장식할 예정입니다.
당선인께서 예산을 절감하자는 방침도 있으셔가지고 함께 열리는 참 의미 있는 행사라고 볼 수 있습니다. 아, 많은 시민들께서 다채로운 행사가 준비되어 있으니 방문하셔서 관람도 하시고 여러 담소도 나누시는 그런 좋은 계기가 됐으면 합니다.
세종시는 이날 기념행사에 최대 칠천여 명의 관람객이 몰릴 것으로 예상하면서 행사장 일대 교통 혼잡이 우려되는 만큼 되도록 대중교통을 이용해 줄 것을 당부했습니다. B tv 뉴스 김우순입니다.